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일곱개의 대죄라는 모바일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 오랜만에 또 하게 되었는데 요번에 이제 또 댓글로 난리가 났습니다. 뭔 완전 사기캐가 떴다고. 근데 또 댓글 중에 어떤 분이 이 게임 주인공이 직접 찾아왔어요. 닉네임 마신 멜리오다스님이 썩쏘님 일곱개의 대죄 해주세요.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라고 요렇게 이제 게임 속에서 뛰쳐나와가지고 <laughs> 댓글을 쓰셨는데 이것도 안 해볼 수가 없죠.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출석 체크 보상받고 출석 체크해주고. 자, 이제 신캐가 또 뭐가 나왔냐. 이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고 계시겠지만 여기 이제 뽑기에 보면은 실상 분신 로스트베인 멜리오다스, 이거랑 이제 10개 무욕 프라우드린 요렇게 나왔는데 이 로스트베인 멜리오다스가 진짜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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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래요. 그래서 요것도 뽑아줘야 할 것 같은데 확률을 보면은 0.25%로 나옵니다. 근데 요번에는 뭔가 좀 특이해요. 뽑는 게 마일리지라고 해가지고 이 마일리지를 꽉 채우게 되면은 그냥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 이 로스트베인 멜리오다스는 이 필살기의 레벨이 높을수록 진짜 이 필살기의 딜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웬만하면은 한 장으로 뽑아서 끝날 게 아니고 여러 장을 뽑으면 좋겠죠. 될진 모르겠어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바로다가 다이아 구매 가야 됩니다. 이제 뭘 구입해야 되냐면은 이거 좋겠다. 영웅 강화 물약이 들어있기 때문에 요걸로 갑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플러스 7대죄 페스티벌 티켓 33개? 어? 잠깐만요. 저거 있으면은 그렇지, 여기서 뽑는 거죠, 티켓으로. 그러면은 저거 무조건 사야지. 바로 갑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뭐야, 7대죄 페스티벌 소환 패키지 2 77장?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야, 이것도 무조건 사야겠는데요. 다이아 102개에다가 다이아 138개 보너스로 더 주는데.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와, 요번에 뽑기 진짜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저기서 로스트베인이 나오냐 안 나오냐 그것이 문제인데, 자, 바로다가 그러면 지금 티켓 114장에다가 다이아 827개 부족할 수도 있어요. 빠르게 뽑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뽑기 안 나왔고. 아, 마일리지가 10번 뽑기 하면은 30씩 포인트가 쌓여가지고 900을 채워야지 로스트베인 딱 한 장 주는 것 같아요. 그럼 뽑기 엄청 많이 해야 되네. 안 나왔고 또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아, 티켓이 부족합니다. 벌써 다 썼어? 와, 4장 남았네. 그러면은 다이아로 뽑기 갑니다. 안 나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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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왔고. 와, 결국에는 마일리지 꽉 채워서 이 마일리지를 얻었습니다. 이런 더러운 게임. 아니, 확률 왜 이래? 아, 이거 한 장 갖고는 안 되는데. 다이아 좀만 더 충전해가지고 조금만 뽑기 더 해볼게요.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 99,000원짜리 다이아 두 번 구입했고 49,000원짜리 다이아 한 번 구입을 했습니다. 요것으로 갔다가 제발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거 확률 아무리 0.25%라지만은 진짜 너무 낮은 거 아닌가요? 자, 요번에는 안 나왔고 그냥 스킵하고 저 혼자 뽑아보도록 할게요. 와, 나왔다. 아, 드디어 하나 나오네. 와, 나오긴 하는구나. 와, SSR이 3개나 나왔습니다. 한 번에. 요것도 보기 쉽지 않은 장면이에요. 자, 마지막 뽑기는 스킵 안 누르고 그냥 이거 애니메이션 보면서 한번 뽑기 해볼게요. 저는 애니메이션 <laughs> 무조건 스킵하는데 이 들리는 말로는 이 애니메이션을 봐야지 뭔가 뽑기가 잘 된다라는 소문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기세요. 오, 쏘세요. 자, 과연! 오! 와! 오! 오? 자, 과연 떴을 것인지. 와, 와, 이거 대박이다. 와, 뽑기. 와, 간지 뭐야? 나온겨 안 나온겨? 어? 아, 망했다. 에라이. 네, 다이아 다 썼고요. 그냥 두 장 뽑은 걸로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말고도 현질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에만 현질을 투자할 순 없어요. 자, 뭐 아무튼 이 캐릭터인데 요것을 갖다가 이제 또 작업을 해줘야겠죠? 작업하는 거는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모든 작업 다 끝났습니다. 영웅 친밀도 max 찍었고, 레벨 80 만렙 찍었고, 각성도 풀각성했고, 필살기는 그냥 두 번 업그레이드밖에 못했고, 장비도 아주 그냥 빵빵빵빵빵빵하게 요렇게 싹 다 채워 넣어놨고, 옷장도 모든 코스튬 싹 다 구입한 다음에 싹 다 풀 강화해버렸습니다. <laughs> 물론 현질 더했습니다. 한 30만원 정도. 자, 그러면은 이제 개성을 얻어야 되는데 이 개성이 진짜 사기래요. 보니까 제가 봐도 사기인 것 같아요. 능력이 적군 턴에 영웅 피격 시 치명타가 발생하면 영웅이 가지고 있는 모든 스킬이 rank up 된다. 이거 진짜 완전 그 사기 그 자체죠. 자, 그럼 바로다가 개성 얻으러 갑니다. 자, 멜리오다스 2급 혼자 46,000. 오케이, 금카 나왔고, 스킬이 뭐지? 단일 적군에게 500 피해, 모든 적군에게 공격력 130. 네, 대충 한번 해볼게요 그냥.
자, 요렇게 하면은 와! 와! 아니 잠깐만. 어? 일성짜리로 때렸는데 왜 이렇게 세냐? 자, 필살기 떴고요. 필살기가 이제 전체 공격이에요. 근데 왠지 딜 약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과연 필살기 썼고, 오, 오, 와, 아하하. 아, 빨리 이거 PVP 해보고 싶네요. 자, 그러면은 PVP 하러 갑시다. 설마 하는데 지금 이 캐릭터 들고 지진 않겠죠? 자, 덱은 그냥 대충 요렇게 짰고, 아, 진짜 이거 너무 기대되네요. 자, 상대 잡혔고 투급이 11만이에요, 저분이. 자, 그냥 멜리오다스로 대충 한번 씹으려 볼게요. 요렇게 한 다음에 풀카운터 자세 잡으면은, 아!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네 생각보다. <laughs> 아, 이게 지금 투기장 전용 규칙 때문에 속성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데미지가 안 들어간 건가? 근데 이건 너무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대충 없애고, 그래, 필살기를 한번 보자. 필살기 혹시 몰라. 근데 공불 걸려가지고 공격은 못합니다. 자, 금카로 한번 때려봅니다. 요번에는 제발 딜 많이 들어가라. 아하하, 이상하다. <laughs> 뭔가 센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기긴 <laughs> 이겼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상대방 잡혔고 이분 투급이 14만입니다. 아까보다 훨씬 높아요. 자, 요렇게 대충 한번 때려볼게요. 풀카운터 자세 잡고, 오, 아, 딜 괜찮은데? 방금 일성으로 때린 건데 이 정도면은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아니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 에스타로사 계금 때문에 딜 안 들어가잖아. 이게 뭐야 이거 왜 이제 알아? 뭐야 이거. 근데 그런 거 치곤 딜 잘 들어가는데요? 아, 뭐야. 아, 지금 디버프를 받은 상태에서 이 정도 딜이 들어간 거였어? 오케이, 필살기 떴고요. 자, 한번 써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디버프 때문에 딜 크게 잘 안 들어갈 거예요. 자, 과연 필살기 딜은 얼마나 들어갈 것인지. 하! 와, <laughs> 디버프 받았는데 이 정도면은 괜찮네요. 다음부터 에스타로사 빼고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에스타로사 뺐고요. 요번이 지대로입니다. 자, 과연. 와, 그렇게 센지. 아, 센데? 방금 일성으로 때렸는데 딜 잘 들어가네. 근데 전체 공격이 그렇게 세진 않네요. 낮은 걸로 때려서 그런가? 와, 이거 크리티컬 뜨는 거. 허! 벌써 삼성 하나 만들었어. 금카. 와. 자, 요걸로 전체 때리고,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과연?
와, 22만 들어갔네. 와, 필살기 맞았는데도 살았어요. 또 금카 생겼고. 바로다가 쭈쭈쭈 요렇게 해주면은 딜 많이 들어가겠지? 하나 읍했고. 와, 약하네. 오케이, 필살기 떴고. 아, 없앴다. 근데 또 금카 생겼고요. <laughs> 이게 크리가 잘 터지네. 요번에 싹쓸이 갈 것 같은데요. 자, 과연! 와, 좋다. 아, 이거 확실히 좋다. 뭐랄까, 이제 딜이 막 그렇게 엄청나게 센 건 아닌데 괜찮네요. 자, 요번 상대방 투급 15만이고요. 와, 요번에 멜리오다스 건드려서 크리티컬 터지면은 금카 2개 생성되는데, 자, 과연 크리티컬이 터질 것인지. 제발 때려줘라, 제발. 아, 그거 말고. 아, 그거 말고. 왜 그걸 먼저 없애려고 하니. 오, 크리티컬 뜰 것인지. 떴어요. 하하, 금카 3개. 어이, 대박이다. 이 정도면 하나 없앨 수 있겠는데요? 에스카노르한테 요렇게 한번 해보면은 하다 타다 타다 한 번 더 요렇게 치고, 자, 마지막 또 요렇게 깔끔하다. 와, 이 대박이다 진짜. 필살기 생겼고요. 뭐야, 설마 설마. 아, 필살기 떴는데 하필 석화 걸렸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아쉬운 대로 1인 필살기. 아, 데미지 10만 나왔는데 저분이 장비 착용이 안 된 그런 캐릭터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딜이 이렇게 들어간 것 같고, 장비 착용 됐어도 근데 딜이 좀 들어가긴 했을 것 같네요. 자, 막판입니다. 요번 상대방 투급은 아, 났네. 아, 이거는 그냥 이겼는데? 자, 방금 분은 너무 쉽게 이겨서 다시 <laughs> 한번 합니다. 요번 이제 찐 막판. 자, 요번 상대방분 투급이 22,000입니다. 이거는 뭐 그냥 원콤 날 것 같네요. 스킬 하나 쓰면은. 자, 과연? One kill까진 안 나는데 이기긴 이겼습니다. 사망. 자, 다시 합니다. 요번이 <laughs> 이제 진짜 찐 막판. 요번 상대방분 투급 16만. 오케이, 제대로 된 분 만났습니다. 아, 이모티콘까지 쓰는 거 보니까 AI가 아니고 사람이에요, 사람. 아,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자, 상대방분 턴입니다. 지금 에스카노로 필살기가 떴는데 딱 봐도 멜리오다스한테 안 썼나? 뭐야, 방금 아서를 바라본 것 같은데? 뭐야, 왜 아서한테 썼지? 게다가 죽지도 않았어. 아, 죽었어요. <laughs> 하하. 일부러 안 건드리는 건가? 아, 근데 방금 아서가 죽으면서 서브로 들어가 있던 에스타로사가 나와가지고 개금 발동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제 턴입니다. 필살기 떴고요. 바로다가 필살기 요렇게 쓰면서, 아, 근데 개금 때문에 딜 잘 안 들어갈 것 같은데?
10만? 오, 계금이 있는 것 치고는 잘 들어간 것 같아요. 뭐 아무튼 이겼고. 아이, 그래서 결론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요번에 신캐릭 로스트베인 멜리오다스가 이렇게 등장해서 한번 해봤는데 솔직히 말하면 뭐 엄청 사기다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좋긴 한데 엄청난 사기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일곱개의 대죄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